오늘은 입주 앞둔 청담르엘 최근 분위기를 알려줄게. 파노라마 한강뷰로 35평이 73억에 거래되며 추석 전에는 천장 없는 단지라고 불리며 고공행진 중이었다면 최근 분위기는 많이 조용한 편이야. 매매나 전월세 문의가 눈에 띄게 뜸해졌고 전체적으로 소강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네이버 매물을 기준으로 보면 매매 시세가 25평 45억에서 50억에 형성되어 있고 35평은 65억에서 73억 사이에, 40평은 78억에서 85억 사이, 46평은 83억에서 95억 사이에 접수되어 있어. 56평부터는 매가가 세 자릿수인데 현재 105억에서 110억 사이로 형성되어 있다는 거. 어디까지나 시세 형성가이고 아직 이렇다 할 실질적 거래는 잡히지 않고 있다는 소식이야. 101호 부동산 정책으로 대출 한도가 2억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청담동은 기존부터 토허 제구역이라 이번 정책으로 인해 시장 혼란이 있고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 청담르엘의 입주 시점에 강력한 부동산 대책이 나오다 보니 잔금 마련에 차질이 있는 세대도 분명 있을 것 같다는 거. 높은 매매가에 비해 대출 한도 2억 원이 너무 적다 보니 이제는 현금 부자가 아니면 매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되면 부동산 시장도 양극화가 점점 더 뚜렷해지겠지. 청담르엘 입주가 25년 11월 10일부터 2개월에 걸쳐 시작되는데 전세자금 대출 막히고 매수자금 대출 한도가 낮다 보니 레버리지를 이용해 잔금을 준비한 세대는 적지 않는 스트레스가 있을 것 같다는 소식이야.